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이 2개를 가지고 맛있고 아주 간단하게 준비해 볼게요. 먼저 이 오이를 양끝을 떼내고, 오이가 벌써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려고 그래요. 오이는 오늘은 아주 얇게 얇게 썰 거거든요. 가시를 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썰어서, 자, 이 오이는 되도록이면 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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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주세요. 그래야 오독오독하니 맛있어요. 천일염 한 수저를 넣어주고 이렇게 좀 절여주세요. 이 반찬은 아주 간단한 반찬이에요. 소금이 다 녹으면 절여진 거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꼭 뒤집어 주셔야 돼. 그래야 절이는 속도도 빨라지고 빨리 반찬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10분 정도 있으면 소금이 다 녹거든요. 이러면 다 절여졌다는 뜻이에요. 이제 이 꼭 그냥 씻지 말고 이대로 꾹 짜주세요. 야무지게 꾹 짜야 돼요. 자, 여기에 이제 대파 절반만 넣으면 돼요. 자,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 반 수저 넣고 다진마늘 반 수저 넣고 참기름 한 수저 넣고요. 깨는 듬뿍 넣어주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하기만 하면 오이 반찬 한 가지는 뚝딱 만들어졌어요. 얇게 얇게 썰어 가지고 절여서 해놓으면은 오이 장아찌처럼 오돌오돌하고 아삭아삭하니 참 맛있거든요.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반찬이 한 가지쯤 있으면은 상 차리는데 아주 쉽고 또 식구들도 아주 좋아하거든요. 자, 오늘은 세상 쉬운 오이무침, 오독오독하니 아삭아삭하니 맛있는 오이 반찬으로 오늘 저녁 밥상 꼭 한번 차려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